아픔도 흘러내리고
가수 쇼케이스의 첫 번째 무대는 대부분 타이틀곡입니다. 하지만 헬로비너스의 첫 무대는 미스테리어스가 아닌 빛이 내리면이라는 발라드곡이었습니다. 무대도 안무를 강조하지 않고 보컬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꾸몄습니다. 멤버들의 개성 짙은 음색을 골고루 감상할 수 있었던 무대는 끈적끈적이나 위글위글 같은 헬로비너스의 이전 활동을 생각해 볼 때 의외의 선택이었습니다.
멈춰있던 그날에 다시 빛이 내리면 끝내지 못한 엔딩.
이번 컴백까지 헬로비너스는 1년 6개월이 걸렸습니다. 두세 달이면 신곡을 발표하는 현재 걸그룹들의 행보와 비교하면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린 셈입니다. 그래서 헬로비너스에게 컴백까지의 시간은 빛이 내리면의 가사처럼 멈춰있던 그날과도 같았을 겁니다. 그 시간들을 보내고 발매한 이번 앨범은 해체 위기가 찾아온다는 마의 7년을 몇 년 남기지 않은 헬로비너스에게 중요한 전환점이자 성공이 간절한 작업이었을 겁니다.
Mysterious, mysterious, so curious, so curious. 시간은 내 편이라고.
이번에 발매한 앨범명은 Mystery of Venus입니다. 멤버들이 말하는 미스테리란 데뷔 초의 마음가짐이나 자신들만의 건강한 매력이라고 말했는데요. 특히 이번 앨범은 지난 6년 동안의 성숙을 총망라한 진액 같은 앨범이라고 밝혔습니다. 소속사는 뮤직비디오에 배우 서강준과 아스트로의 차은우를 출연시키는 초강수를 뒀고 수록곡도 작년부터 하나씩 선공개하는 등 앨범 마케팅에 공을 들였습니다. 미디어와 처음으로 만나는 쇼케이스 자리도 멤버들은 많은 준비를 해왔습니다. 예상되는 질문에 누가 어떻게 답을 할지 준비해오고 돌발 질문에 혹시라도 잘못 답하진 않았을까 신경을 기울이는 모습은 이 무대가 이들에게 얼마나 소중하고 절실한지를 느끼게 해줬습니다. 데뷔 6년 차면 여유가 넘칠 법도 하지만 간절함이 더 느껴졌던 멤버들의 자세는 박수조차 치지 않은 언론 쇼케이스의 냉랭함을 녹일 만큼 인상적이었습니다. 헬로비너스는 같은 2012년에 데뷔한 AOA의 설현처럼 멤버 나라가 SK텔레콤의 모델로 발탁되는 좋은 기회를 얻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 명의 멤버가 얻은 인기가 한 그룹의 운명을 계속 끌고 갈 수 없다는 건 최근 신보를 발매한 AOA에 대한 냉랭한 반응을 통해서도 알 수 있죠. 앨범 속에 자신들의 이야기를 담고 최선을 다해 이를 전달한 헬로비너스의 운명은 이제 대중의 몫으로 넘어갔습니다. 다만 이번 쇼케이스에서 보여지고 앨범에서 느껴진 6년차 걸그룹의 의지와 진심이 팬들에게 잘 전해지길 바라봅니다.
궁금해 나로 날 여행하고파 긴 활주로를 열어줘.
지금 내게만 Tell me, tell me 불러줘 불러줘. Tell me, tell me 말해줘. 내 두 눈 속에서 널 기다리는 난 긴 활주로를 열어줘. 내가 갈 수 있게.